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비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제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So really, you ain't gonna hit me back, yeah. Now it's all just you got me on blast, damn. You're over it, I've been done. We're so toxic, can't get enough. Ooh, I'll go and say it like a mantra. You know what you want, do ya? Oh, hell no, I won't play the monster, no matter what you tell yourself. I should have known that we could, we could never be friends. I hear you just thought we could, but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be friends.
미남 선수는 아마 남자겠죠, 미남이니까. <laughs>
아니죠, 여자일 수도 있죠. 미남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아야, 이런 식으로 서로 지금 약간 짝을 지었어요.
네. 아, 좀비킬.
오, 좀비끼리 일어났고요. 네, 일단 지금 스위치 하나만 부쉈는데 지금 오토클랜!
아!
네, 두 명 잡아넣었지만 스위치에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다행입니다. 네, 아, 비기 B구역 스위치는
네, 지금 우르르 뭐 탈옥하니까 감옥 다 가고.
네, A구역도 지금 이설 선수가 몸으로 막아야죠.
네, 스위치 이거 못 막. 네, 몸으로 막아도 지금 빨리 지원 와야 되는데
아, 몸으로 막아보지만 비스와탄 선수 빨리 와야죠. 빨리 와야죠. 아, 좀비 잡혔어요. 아, 잡, 못 부셨어요.
못 부수고 잡았.
어? 네.
그걸 못 부셨어요 지금.
네.
그걸 못 부셨어요 지금.
비스와탄 선수 빨리 와야죠. 빨리 와야죠. 아, 좀비 잡혔어요. 아, 잡, 못 부셨어요.
못 부수고 잡았.
어?
어?
못 부셨죠?
네, 못 부셨습니다.
네?
지금 스위치 두 개밖에 못 부셨어요?
야, 진짜 완전 한 방만 쳤으면 됐는데.
저걸 그걸 못 부셨어요 지금.
When you look at me, feels like you're searching for someone else, baby. Feels like you're waiting for me to say something specific, for me to do something that's different, but I can't read your mind. I think we're broken, and we both know it, but we're still.
싸움이죠. 여기서 칼라팀 한 번 더 이기면 끝나죠.
네, 지금 놈클랜은 스위치 두 개밖에 못 부쉈기 때문에 스위치를 세 개 다 부수게 된다면 칼라팀이 이기게 되는 거고요.
네.
만약에 스위치를 하나만 부쉈는데 놈클랜이 이겨버린다면 바로 놈클랜의 승리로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박시우 선수가 스위치 공격을 하고 있고요.
네네. 어, 칼라팀 클랜 지금 어, B지역으로 진입하나요? 아무도 없는데 그 감옥에 지금 <laughs> 페이크 선수가 가고 있네요.
네.
어, 갇혔습니다.
자, 박시우 선수 갇혔고요. 아, 이렇게 두 명 쳤죠.
두 명이 잡힙니다. 빨리 스위치를 부수는 게 아마 중요할 텐데 스위치를 지금 확보를 못하면 더 이상 추가 연장전이 없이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플래스님까지 감옥에 갇히면서 지금 현재 컬러 클랜의 윤승원 선수 한 명 남았고요.
네네.
우리 아!
어, 지금 이거는 스위치가 지금 몇 개? 어?
어?
레드팀! 아, 놈클랜이 결국 네, 아, 잡혀, 잡혀버리는 바람에 놈클랜이 결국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어? 놈클랜 이겼네요. 네. 야, 야, 이거 마지막에 컬러 클랜이 진짜 바짝 쫓아오면서 잘했는데, 그, 아, 네.
네, 안타깝네요. 그 한 찰나의 순간에 이게 잡혀버리는 바람에 아, 이게 결국에는 그 놈클랜이 승리를.
네.
세 번째 연장전이죠?
충전기 연결해놔도 이거, 어우, 이거 왜 핸드폰이 꺼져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야, 지금 아니 이게 선수들이 분명히 분명히 정말 우승하고 싶을 거예요.
<laughs> 네네. 네, 그쵸.
진심을 다해서 플레이를 하는 건데 와, 쉽지 않은 거죠, 그만큼.
문턱 앞에 와 있는데. 네, 지금, 와, 일단 스위치 부수는데 집중을 해야 돼요.
네.
집중을 해야 되고, 일단, 네, 두 개만 부숴도 꽤 안정적입니다.
아, 나는 실키 선수 무빙 굉장히 좋습니다. 야, 오칠이 선수.
오, 하나, 하나 남았고요.
와, 이번에 실키 선수 두.
자, 어, 세 개 다 부쉈습니다.
헉!
자, 이제 오토클랜이 B를 잡고 있고요.
야, 네, 스위치 세 개를 굉장히 빠른 시간에 정리를 했고요.
이제 온클랜, 네, 패, 네, 패배의 길로 조금씩 걸어가고 있는데요.
아, 온클랜 정말 절호의 찬스가 있었는데 여기서 스위치 세 개 못 부수면 바로 오토클랜의 승리로 끝납니다.
네, 일단, 네, 일단 하나는 가볍게 부서졌습니다. A, A 지역 스위치. 오, 네, 하나 남았죠. B 지역에 아무도 없어요.
어?
B 지역에 지금 아무도 없는데, 지금 감옥에 갇힌 인간도 한 명이고, 지금 B 지역으로 한 명이 갔어요.
어? 오, 오칠이 선수, 아!
B 지역 텅텅 비어있죠?
네?
어, 아니에요. 한 명, 아니, 비어있진 않네요.
아, 뭐야, 그래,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네.
이설 선수 있네요.
어, 어, 이설, 어, 어, 이설, 아니요. 이설, 이설이 아니고 나는 실기.
아, 아, 네, 나는 실키 선수.
네.
나는 실키 선수.
근데 B, B를 지금, B, 오, B가 B도 지금 위험해요.
아! 오, 아!
아, 오토클랜 역시, B의.
야!